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로에게 들어가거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한 것은 내가 나의 이런 이적들을 그들 가운데 행하기 위함이며 내가 이집트에서 행한 일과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나의 기적들을 내가 내 자녀와 내 자손의 귀에 말하게 하고 내가 여호와인 것을 너희가 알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라고 하셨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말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내 앞에서 겸손하기를 거부하겠느냐? 나의 백성을 보내어 나를 섬기게 하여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메뚜기를 네 영토 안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니 메뚜기가 땅의 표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며 메뚜기가 네게 남아있는 것들을 곧 우박을 면하여 피해를 입지 않는 것들을 먹어버릴 것이다. 또 들에서 너희를 위하여 자란 모든 나무도 먹어버릴 것이며 네 집들과 너의 모든 신하들의 집들과 모든 이집트의 집들에 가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너희 한 아버지와 너희 조상이 이 땅에서 있었던 날부터 오늘까지 아무도 보지 못하였던 일이다. 그 후 모세가 돌아서서 바로 앞에서 나왔다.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말하기를 언제까지 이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함정이 되어야 합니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시오. 왕께서는 아직도 이집트가 망한 줄 모르십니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 데려오므로 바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라. 그런데 갈 자가 누구누구냐 하니 모세가 말했다. 우리가 우리의 젊은이와 노인과 함께 가고 우리의 아들들과 딸들과 양들과 소들도 함께 갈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절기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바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이들을 보내야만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한단 말이냐. 보아라, 너희가 악하다. 그럴 수 없으니 남자들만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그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이다 하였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 앞에서 쫓겨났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손을 이집트 땅 위에 펴서 메뚜기가 이집트 땅 위에 올라와서 땅의 모든 식물 곧 우박이 남겨놓은 모든 것들을 먹게 하여라 하시니 모세가 이집트 땅 위에 그의 지팡이를 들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온 낮과 온 밤에 동풍이 불게 하셨고 아침이 되자 동풍이 메뚜기를 몰아왔다. 메뚜기들이 이집트 온 땅에 올라와서 이집트 전 지역에 내려앉으니 그와 같은 메뚜기 떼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고 정도로 그 메뚜기 수가 매우 많았는데 메뚜기가 온 지면을 덮어 땅을 어둡게 되었고 땅이 어둡게 되고 우박이 남겨놓은 땅의 모든 식물과 나무의 모든 열매를 메뚜기가 먹어버렸으므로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나무와 푸른 것이 하나도 없고 밭의 식물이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말했다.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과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제발 이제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여호와 네 하나님께 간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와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아주 강한 서풍이 불게 하시고 메뚜기를 홍해로 몰아넣으셔서 이집트 전 지역에 메뚜기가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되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애굽 지역에 일어난 12가지 재앙 중에서 피, 게, 이, 파, 메, 도, 아, 피, 게, 이, 파, 도라고, 메 해서 여덟 번째 재앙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여덟 번째, 갑자기 12가지 재앙으로 다시 돌아와서 좀 그렇네요. 앞에 있는 내용들, 이웃사랑에 대한 말씀들이 좀 짧아서 편집상으로 아마 이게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10가지 재앙 중에서 여덟 번째 재앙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잠깐 볼까요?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무엇이 땅의 표면을 덮을 것이라고 하시나요? 오늘 말씀 4절 말씀에 내가 내 메뚜기를 내 영토 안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메뚜기가 온 표면을 덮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어 누구를 섬기게 하라고 말하네요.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가서 우리 망할 줄 모르십니까? 하면서 7절 말씀에 나와 있죠. 아직도 이집트가 망한 줄 모르십니까? 하면서 그들이 그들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을 섬기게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메뚜기 재앙에 대한 말씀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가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기억을 되짚어 놔서 10가지 재앙을 할 때 모세와 바로 사이의 관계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바로가 완강하게 모세의 그런 요청을 거부합니다. 보낼 수 없다, 보낼 수 없다. 내가 어떻게 해서 보낼 수 있느냐 라고 했을 때 이제 메뚜기가 온 땅을 지면을 덮을 것이다. 그 전에 뭐였어요?
우박재앙이었습니다. 그 전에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재앙이었어요. 우박재앙으로 해서 막 여러 가지 나무가 피폐해지고 막 그런 싹이 난 것들 다 떨어졌는데, 그때 당시 우박재앙을 했을 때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아직은 뭐 자라나지 않은 뭐 쌀보리네 그런 것들이 아직 자라나지 않았다라는 말씀이 그 전에 약간 그 말씀 중간에 섞여 있거든요. 복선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섞여 있는데, 이제 이 여덟 번째 재앙을 통하여서 메뚜기가 이 우박재앙에 쓰러지지 않는 것들, 우박재앙에 파괴되지 않는 것들을 다 갉아먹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바로가 완강해요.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전혀 말을 듣지 않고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모세 앞에 선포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의 신하들이 지금까지 일곱 번의 재앙을 통해서 크게 혼났잖아요. 특별히 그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죽어나갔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그 우박과 유황이 섞여서 불덩어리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경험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하들이 보면서 이대로는 우리나라가 쫄딱 망한다. 아니 이미 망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바로 왕 앞에 하소연하는 거죠. 왕여 왕여, 그들 나가서 그들 가서 그들의 하나님 섬기게 하라. 우리가 이미 망한 줄 모르냐. 하소연을 하죠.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이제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너희가 도대체요, 그래 가서 하나님 섬겨라. 누구누구 갈래? 하더니 모세가 하는 말이 다 가야 된다. 다 가는데 다 가는 것뿐만 아니라 양과 소를 들고 가서 해야 된다. 왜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근데 바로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야, 너희 남자들만 가라. 너희 남자들만 가라. 왜냐? 이 남자들이라는 존재는 이 애굽에게 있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있어서 눈에 가시와 같은 존재거든요. 물론 같이 있으면서 노역을 할 수 있지만 이들이 언제 돌아서서 애굽 이 전쟁을 통할 때 다른 사람, 다른 나라들과 전쟁할 때 이 남자들이 돌아서서 이 전쟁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왕 바로가 이제 모세에게 야, 너희 남자들만 가라. 근데 그럴 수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재앙이 메뚜기 떼가 애굽 온 지면을 덮게 됩니다. 그래서 온 지명에 있는 모든 나무란 나무는 다 갉아먹고, 그 다음에 집집마다 막 메뚜기가 시커멓게 몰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막의 메뚜기 떼는 굉장히 큰 재앙이거든요. 눈에 보이는 것 닥치는 대로 다 집어삼키는 게 바로 메뚜기거든요. 이 메뚜기 떼가 애굽 온 지역을 뒤덮게 됩니다. 바로가 후손들 말 다 듣는 거죠. <coughs> 그래, 내가 잘못했다. 가서 너희가 가서 너희 하나님을 섬겨라. 제발 이 죽음이 나를 해하지 않도록 해라 라고 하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자 소풍이 불어서 메뚜기 떼가 다시 몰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이후에도 다시 바로가 완강해져서 다시 보낼 수 없다라고 나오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위엄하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메뚜기 떼, 그 수많은 메뚜기 떼를 몽땅 다 불러다가 애굽 전역을 다 뒤덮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놀랍겠어요. 애굽 땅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좁은 지역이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아무리 옛날이라 하더라도 그 나라의 수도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뭐 어느 정도 규모와 그런 게 있겠죠. 근데 그 온 지명을 시커멓게 메뚜기가 뒤덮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심판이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위험 있는 그런 심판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이렇게 세상 가운데 있다면, 완악하게 있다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재앙을 통하여서 그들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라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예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배하며 살아가는 삶, 거룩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애굽 전역에 메뚜기 재앙을 내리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